매일 듣는 성경말씀. 출애굽기 5장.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가서 바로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가로되 여호와가 누구관대 내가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가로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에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온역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으로 역사를 쉬게 하느냐. 가서 너희의 역사나 하라. 또 가로되 이제 나라에 이 백성이 많거늘 너희가 그들로 역사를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당일에 백성의 간역자들과 패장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 소용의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로 가서 스스로 줍게 하라. 또 그들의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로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고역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간역자들과 패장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일러 가로되 바로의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얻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간역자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가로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당일 일을 당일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간역자들이 자기들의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을 때리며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가로되 왕은 어찌하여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더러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종들이 매를 맞으오니 이는 왕의 백성의 허물이니이다. 바로가 가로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너희가 벽돌은 여수히 바칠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너희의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선 것을 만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로 바로의 눈과 그 신하의 눈에 미운 물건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감찰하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고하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함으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출애굽기 5장 말씀 내용. 출애굽기 5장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바로 전에 하나님께서 부여한 사명을 이행하기 위해 바로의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유롭게 놓아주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노동 부하를 더욱 늘리는 대처를 취합니다. 이를 통해 이야기는 노예의 혹독한 삶과 자유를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과 그 구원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장에서는 바로의 반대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의 노동 부담이 늘어나고 모세와 아론의 처지가 악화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약속과 사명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이들을 인도하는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가지는 중요성과 그 계획을 이행하기 위한 인간의 역할과 책임을 강조합니다. 또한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자유와 구원을 갈망하는 마음도 나타납니다. 이들은 그들의 현재 상황에 대한 불만과 이에 대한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구원을 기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은 그들의 갈망과 열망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며 하나님께서 이들의 구원을 위해 움직이시는 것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출애굽기 5장은 노예의 혹독한 삶과 자유를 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약속과 그 계획을 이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세와 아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중요성과 그 구원의 과정에 대한 이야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